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서 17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유다서 17절부터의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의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싫어하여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겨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즐거움으로 서게 하실 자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만고전부터 이제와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유다서 이제 마지막 본문을 저희들이 읽습니다. 첫 구절은 힘써 싸우라. 단번에 힘써 싸우라는 편지를 너에게 써야 되겠다. 그래서 그 대상에 대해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어저께까지 저희가 이 가인의 잘못, 그 다음에 발람, 그 다음에 이 고라 자손들의 그 잘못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그 대상이 바로 그런 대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권위에 불순종하면서 지나가는 자. 그러면서 이 유다가 이제 어떻게 힘써 싸울 수가 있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라고 하는 말씀을 사도들이 미리 알려줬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하는 자들이 나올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느냐. 그런 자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카테고리를 시켜줍니다. 그게 19절입니다. 당을 짓는 자라는 겁니다. 이미 사도들이 이렇게 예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질 텐데 그 교회 거짓 교사들이 오는데 그들이 하는 일은 당을 짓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육에 속한 자라는 겁니다. 정욕대로 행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은 없는 자이라. 결국은 이 모든 것은 구원받지 못한 자라는 것입니다. 결국 알곡과 가라지는 같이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온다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줬고 그것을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심판할 수 있을 시간이 있으시나 그 시간을 자꾸 하나님의 때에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이유는 지금 구원받을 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가라지를 심판하고 싶으시나 구원 얻을 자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면서 무한히 기다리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한 싸움을 지금 단번에 싸워야 될 싸움을 어떻게 방법이 뭐냐?
20절입니다. 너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 자기를 건축하라 그럽니다. 지극히 거룩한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주님께서 부어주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 부어주셔서 그 믿음에 자기를 세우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과거에 있던 자기는 다 무너졌다는 겁니다. 자기가 갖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 있던 것들 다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베드로 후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믿음 위에 지식을, 덕에, 인내, 경건에 이렇게 형제 우애 사랑을 공급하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 건축을 하는 겁니다. 자기를 세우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자기를 건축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거룩한 믿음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그 방법이 두 번째로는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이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를 건축하기 위해서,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원하는 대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 기도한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은 정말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모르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성령 안에서 기도 안 하면은 우리 정욕대로 기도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 이걸 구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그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합니까? 내 뜻대로, 내 정욕대로 구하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어드리지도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정욕적으로 구하면서 왜 안 주시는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하늘의 지혜를 구할 때 야고보서에서도 얘기합니다. 하늘의 지혜를 구하라는데 구했으면 흔들리지 말라 그러는데 자꾸 의심을 합니다. 그럼 요동치면서 자꾸 의심하니 이루어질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심각하게 정말 주님 앞에 주님 나를 바라보면서 주님 내가 무엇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습니까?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 교회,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드리는가 심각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기를 지킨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건축하면은 허물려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잘 지켜내라는 얘기입니다.
가짜 교리가 오고 또 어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말씀이 오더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어려울 때 전보로 가야지, 어려울 때 뭐 굿을 해야지, 뭐 이런 이상한 걸로 해가지고 자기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심판입니다. 이 긍휼을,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는 것은 심판 때 주님께서 긍휼을 베푸주신 믿는 자에게는 심판이 임하지 않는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저희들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자기 믿음 안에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서 자기를 건축하면서 지키면 심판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긍휼 안에서 가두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상급을 주시면서 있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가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싸움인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불에 떨어져 있는 자, 구원받지 못한 자를 어떻게 해서든 구원해내야 됩니다. 그것이 믿는 자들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전도와 선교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걸 이룰 때에는 교회가 힘이 없습니다. 또 두 번째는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싫어하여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결국은 어떤 그 죄인을 정욕대로 행하고 이런 자들을 긍휼히 불쌍히 여기라는 얘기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긍휼함을 받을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데 두려움을 갖고 하라는 얘기는 나도 혹시 저런 죄에 빠지진 않을까. 그럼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바라볼 때 혹이라도, 그래 외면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긍휼한 마음을 가진데 혹이라도 내가 저런 죄악에 빠지진 않을까. 그럼 욕하면서 배운다고 우리가 비방하고 믿지 않는 자들하고 어울리다 보면 그 분위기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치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미국 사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시하고 멸시합니다. 무시합니다. 지금은 이제 젊은 세대가 나가서 생활하는 터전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불신하는 그 분위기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싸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declare 할 것은 믿음으로 주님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시고 삶의 왕이시고 반석이시라는 것을 계속 선포해야 됩니다. 믿는 자들이, 이 젊은 세대가 그것을 잃어버릴 때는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축복, 이 송영 말씀을 보면은 영원토록 하나님의 권위와 위엄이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럼 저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랍고 무궁하신 그 권위와 영광을 우리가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는 잠깐 있다가 이 땅에서 사라지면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나라를 소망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분 앞에 내가 어떠한 삶으로 살아야 되는가? 내가 정말 믿음 위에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나를 건축하고 있는가? 성령의 열매로 나를 지금 하나님 앞에 무단하게 그 귀한 열매들을 지금 드리고 있는가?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지치지 마시고 하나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분명히 믿는 자들을 어떻게 해서인지 미혹시켜서 믿음의 길에서 떨어지게 만들려는 것이 사단의 궤계인 것을 저희들이 압니다. 아버지, 한때는 저희들이 믿다가도 그런 행동으로 빠진 적이 많습니다. 당을 지으며 이간시키며 정욕대로 행하며 나의 혈기대로 살아왔던 그 믿음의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죄악된 행위를 돌아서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잘난 것 하나 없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이렇게 살아왔으니 주여 이제는 진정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살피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정욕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능력에 따라서 하나님의 열매, 성령의 열매들이 나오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정말 구원받지 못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손을 내밀어 정말 그들을 불에서 구원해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그러한 눈이 감겨져 있습니다. 내 앞길 정말 그거 하나 헤쳐나가기 힘들어서 이웃을 바라볼 눈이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는 눈이 열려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고자 하는 그 나라, 그 족속, 그 백성, 그 이웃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